서울대 병원의 산과 전임의가 현재 한 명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서울대 병원 관계자는 기존에 있던 산과 전임의 두 명이 올해 이월까지 근무하고 교수직 등으로 자리 이동하면서 올해 삼월부터 전임의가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전임의는 전공의 과정을 마치고 전문의 자격증을 딴 뒤 병원에 계속 남아 세부 진료과를 전공하는 의사를 말한다. 서울대 병원에서 분만 등을 맡는 산과 전임의가 전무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산과는 대표적인 기피과로 분류된다. 의료계에 따르면 서울대 병원을 포함한 주요 대형 병원 다섯 곳의 산과 전임의 수는 지난 이천칠 년 스무 명에서 올해 아홉 명으로 줄어든 것으로 알려졌다. 산과 기피 현상 원인으로는 분만수가에 대한 저수가 정책, 저출산, 고위험 분만으로 인한 소송 위험 등이 꼽힌다.